내년 총선 야당이 주장하는 정부견제론은 정부마비론입니다. 멸공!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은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중입니다. 드디어 선거철이 돌아왔습니다. 내년 총선에 자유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정부견제론은 정부마비론이라는 사실을 먼저 밝혀드립니다. 한미관계는 어느 정부 때보다 탄탄해졌습니다. 막강한 한미연합전력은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유우방국가의 1등 국가인 미국과 2등 국가인 일본과 나란히 견고하고 우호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 주변 강대국인 중국과 러시아와도 국격을 훼손하지 않는 협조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류 국가를 향한 윤석열 정부의 국정계획은 거대 야당인 민주당에 의해 발목을 잡혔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방탄과 입법 독재로 인해 윤석열 정부는 국정계획을 펼쳐보지도 못했습니다. 국정방해에만 몰두해온 거대 야당 민주당은 정부 견제론이라는 그럴듯한 용어로 국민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 정부 견제가 아닌 정부 마비가 될 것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은 정지하게 될 것이고 혼란의 정치 태풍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지난 1년 7개월 동안의 국정을 돌이켜보십시오. 윤석열 정부가 계획하였던 미래를 위한 입법들은 거대 야당 민주당에 의해 발목이 잡혔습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은 내년 예산도 이재명 예산으로 변질시켰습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은 오로지 전과 사범이며 15개 중대 범죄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 방탄과 윤석열 정부 국정방해, 그리고 오로지 탄핵에만 집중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모든 수사가 조작이라는 결코 말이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민노총과 더불어 윤석열 대통령 취임 직후부터 지금까지 줄곧 탄핵만을 외쳐왔습니다.
거대 야당 민주당은 공산당의 전유물인 공작정치에 치중해왔습니다. 가짜뉴스 조작 선동으로 국민을 현혹시키면서 윤석열 정부 파괴에만 몰두해왔습니다. 민주당은 좌파 유튜버와 합작하여 조작한 가짜뉴스를, 심지어는 함정을 파고 생산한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민주당 정치인들은 범죄를 저질러도 전혀 반성하거나 사과하지 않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에도 반성하지 않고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집단적으로 뻔뻔하게 법치를 파괴하는 정치 집단은 자유 대한민국의 헌정사에 없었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과 김대중 전 대통령은 자식까지 감옥에 가도록 하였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과거의 민주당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반헌법정당, 반대한민국 정당, 공산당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전체주의 정당인 나치당이 되었다는 비판이 민주당 내부에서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종북 주사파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민주당은 부인해도 실제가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기득권 세력은 김일성 주체 사상을 학습하고 반미투쟁을 하였던 운동권 세력입니다. 많은 운동권 세력이 전향하였지만 민주당의 종북주사파 운동권 세력은 단 한 명도 전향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의 기득권 세력은 반미투쟁에 앞장섰던 반민주 세력으로서 민주화라는 가면을 쓴 종북 주사파 세력입니다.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고 읍면동의 인민자치회 같은 주민총회를 조직하여 자유대한민국을 공산화하려고 하였습니다. 민주당은 간첩 집단에 완전히 둘러싸여 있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하면 지금까지 숨죽이고 있었던 대규모 간첩 집단이 국회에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남편과 시누이 부부와 보좌관이 간첩인 윤미향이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에서 내란 선동 사건의 주범인 이석기의 경기 동부연합과 통진당의 후신인 진보당의 강성희가 국회에 진출하였습니다. 민주당이 과반을 차지하면 이재명을 단일화를 통해 성남시장에 당선시켰던 경기 동부연합의 통진당 세력이 대거 국회에 입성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내년 총선에 자유대한민국의 미래가 온전히 달려 있습니다. 오로지 이재명 대표 방탄과 윤석열 정부 국정 방해에만 몰두하고 있는 민주당이 과반을 차지하게 되면 국정은 마비되고 자유대한민국은 정지하게 됩니다. 민주당이 그럴듯하게 내세우는 정부 견제론은 정부 마비론입니다. 가짜뉴스와 공작정치 본산 종북 주사파와 간첩 집단에 둘러싸인 민주당이 과반을 차지하게 되면 탄핵과 혼란의 정치 태풍에 휩싸이게 됩니다. 일류 국가를 위한 국정을 활짝 펼쳐 미래 세대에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구호를 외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2023년 12월 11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중이었습니다. 필승!